왜냐면은 부등식이 조금 복잡해서 눈에 잘 안 들어와. 야, 이거 기억해야 돼. 이거 기억해야 돼. 무조건 기억해야 돼, 이거. 이 폼. 이 폼 기억해야 된다. 이거. 이게 두 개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세 개짜리는 C까지 들어가겠지. A, B, C 제곱 들어가고. 밥 먹듯이 해서 부등식이다. 이게 경시에서 되게 많이 나와. 이 부등식 계열이. 코시 슈바르츠 세 개짜리. 근데 여기에서 이제 너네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등호 성립 조건이 항상, 얘들아, 절대 부등식은 항상 등성조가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언제 등호가 성립하냐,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 그래서 등성조를 알아야 되는데 등호가 성립하는 조건이 뭐냐면요, 이 비율이 같은 거야. AX분의 BY. 근데 여기는 지금 3개짜리잖아. 아, 사실 이런 거는 좀 차분하게 하나씩 설명을 다 해주는 게 맞는데, 그 증명까지도 좀 하면서 가는 게 맞는데, 증명까지 좀 가면서 하면서 가는 게 맞는데, 뭐 예를 들어서 두 번째 거 좀 가볍게 한번 보여줄게. 아닌가? 그냥 외울래? 야, 여기 증명 과정이 있다. 책 보니까 442번에 증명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증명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뺀 다음에 완전 제곱으로 바꾸면 돼. 그러니까 완전 제곱 다 전개해가지고 빼면 돼. 증명 과정이 있어. 야, 증명 과정 보면은 그거 할 수 있겠냐? 코시 슈바르츠 증명? 그냥 좀 빨리 보여줄까? 예시 문제 생기기 또 어렵다. 차라리 예시를 좀 보여줄게요. 코시 슈바르츠. 자, 예시를 보여줄게. 얘들아, 443번 봐봐. 예시 보여줄게, 차라리. 지금 내가 해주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항상 시간이 없다. 아니야, 괜찮아. 우리 몰입 수업이 있잖아. 몰입 수업 추가 수업 하니까 <laughs> 그때도 보여줄게. 아, 얘기했었나? 우리 추가 수업 하는 거? 얘기했었지? 혹시라도 깜빡했어. 잠깐만, 우리 수요일이야, 얘들아. 얘들아, 저기 잠깐만. 다음 주에 수요일도 와야 돼. 알겠지? 2시에. 2시, 2시. 수요일 2시. 카톡방에 올려줄게요. 매주 수요일마다 2시에 오면 됩니다.
네, 못 오면 그 동영상.
못 오면 동영상이라도 봐야 되고, 정규 수업이야.
네.
정규 수업이야. 자, 보여줄게. 요거 한 문제만이라도 좀 깔끔하게 한번 해보자. 알겠지? 야, 나도 힘들어. 좀만 힘내봐. 뭐로 보여? 눈 좀 떠봐. 뭐로 보이니?
나한테 두 가지 풀이 방법 제시해봐. 두 가지 방법. 지금 내 눈에 두 가지가 보이거든? 아, 하나는 여기 있잖아. 당연히, 야, 이게 지금 코시 슈바르츠 예시 문제니까 이거 쓰면 풀리겠지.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당연한 거 먼저 합시다. 자, 보세요. 자, 봐봐. X를 X라고 보는 게 아니라 1 곱하기 X라고 봅니다. 이거잖아. 자, 1 1x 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지금 5, 5, 25. 그래서 하도 떠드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최대 최소는 풀만 거예요. 선생님 근데 이거 다른 방법으로도 풀 수 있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 한 명도 없습니다. 아, 빨리 맞춰봐. 선생님 근데 이거 내 눈에는 뭐로 보이는데요? 저거 부등식 쓸 필요 없잖아요. 저거 부등식 안 쓰고도 풀리잖아요. 한 명도 없니?
저거 그
오, 항상 반만 맞아.
대입해가지고
항상 반만 맞아. 그냥 대입이라. 대입을 왜 하는데? 대입을 왜 하는데? 너네 기말고사 범위잖아. 우리 시험 본지 한 달도 안 됐거든? 미치고 앉아. 너네 기말고사 범위라고. 저기 얼마 전에 기말고사 시험 보지 않았니?
그 2차 함수로.
눈이 없구나 아직은. 보세요. 어머나! 원이네? 직선이네? 안 보여? 이거 원 아니야? 아씨, 이거 많이 했잖아. 이거 원이잖아. 원과 직선이잖아. 아니 무슨 말이냐면은 설명해줄게. 이거 한 개만 하고 마치자. 한 개만 하고 마치자. 설명해줄게. 자, 설명을 너무 많이 하니까 힘들지. 설명해줄게. 자, 오늘의 라스트 문제. 3분 남았어. 어차피 시간 없어요 이제. 요거 중심의 원점이 원이죠. 보이니? 나는 너네가 이렇게 잘 봤으면 좋겠어. 그래도 이렇게 툭툭툭 보면서 아 저거 원, 그러니까 이게 수식, 물론 이제 수식이지, 수식인데 이게 원으로도 보였으면 좋겠어. 원이잖아.
그거 원이야. 저거 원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지금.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생긴 거고, 이게 당연히 이제 루트 5가 나오겠지 당연히. 그 다음에 이놈은 직선이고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그러니까 지금 K라는 게 절편을 말하는 거지 얘들아. 그래서 이 직선의 절편의 최대 최소 뭐 이런 걸 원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직선이랑 파란색 원이 서로 만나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은 이 직선과 이 원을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 직선이랑 이 원이 만나는데 절편이 가장 올라가거나 가장 내려가려면 직선이랑 원이 어떻게 만날 때 가장 올라가거나 내려가니?
18점.
그렇지. 그러니까 수식으로 우겨넣지 말고 이걸 보란 말이야. 이거 우리 기말고사 범위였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최대, 이때가 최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5랑 같다. 야, 실제로 풀어보죠. 내가 풀마 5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제로. 자, 해보자. 보세요. 실제로 보여줘야지. 자, 센터 잡고, 센터 잡고. 자, 실제로 해볼게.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5지? 실제로 해보자. 직선 L은, 자, 실제로. 말로만 떠드는 건 누가 못해. 실제로 해봐야지. 이렇게 잡죠. 실제로 해보자고. 보여주겠다고. 풀마 5가 나오는 거야. 점직거리 잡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지. 야, 지금 벌써 암산 빠른 친구들은 눈에 보이지 않냐? 이렇게 들어가지. 반지름이 얼마? 루트 5라고. 어머나 절대값이네? 그럼 K는 풀마 얼마 나오니?
그렇지. 아이고.
내 말이 맞아 틀려? 똑같지 않냐? 그러니까 이게 코시로 가도 되는데 원으로도 보이고 그러는 거지. 근데 지금은 상황이 조금 특수해서 이렇게 원으로 가는 건데 만약에 여기가 4예요. 그럼 원으로 못 가겠지. 여기가 4면 원이 아니잖아. 그렇잖아. 이때는 코시로 가야지. 근데 지금은 원이잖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이거 얘들아, 요거 설명이 조금 좀 빠지긴 했는데 지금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설명 진짜 많이 해줬죠. 거의 나만 계속 한 3시간 떠든 것 같은데 설명 진짜 많이 해준 것 같고 집에 가서 좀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너네 이렇게 합시다. 다음 주 잠깐만. 야, 근데 이거 화요일까지 아니 수요일까지 풀어오라고 그러면은 너무 시간이 부족한가? 그럼 수요일까지는 좀 줄일까? 어떻게 할래? 야, 수요일까지는 그러면 그냥 부등식 빼고 명제만 다 풀어올 수 있겠니? 그건 가능해? 수요일까지?
음.
얘들아, 그거만 좀 얘기해봐. 명제까지 풀어올 수 있겠어? 수요일날?
가능하겠어? 근데 너네 지금 명제는 절반은 풀어왔잖아. 남은 절반만 풀면 되잖아. 가능하지? 야, 그럼 일단은 수요일은 명제까지만 풀어오는 걸로 할게. 알겠죠? 그 다음에 내일은 수원만 나가자. 알겠지? 내일은 수원 나갈 테니까 개념 원리 꼭 갖고 와야 돼. 야, 오늘 집에 가서 수원 좀 최대한 좀 풀어봐. 로그 연습 문제 같은 거 풀어오면은 내일 질문 다 받아줄게. 알겠죠? 고생했다, 얘들아. 얘들아, 핸드폰 갖고 가자. 핸드폰 가져가자, 핸드폰. 이렇게 누가 여기다가 핸드폰 가져가자. 고생했다. 음? 아, 너무 많이 떠들었어. 고생했다. 아, 핸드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너무 많이 했어.
뭐 봐요?
아, 이거 표 좀 보고 있었어.
아, 내가 여긴가? 맞는 것 같은데? 아, 힘들어. 힘들죠?
아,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든 것 같아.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이게 짐이 많.